흔히 자기애성 성격 장애라고도 이야기를 하죠. 다른 사람의 인생을 망치는 일까지도 전혀 주저없이 리더십이 크거나 외향적이거나 사교적이거나 나르시스트의 성격적 특성들은 공감 능력이 부족하다는 겁니다. 배려하거나 이해하거나 알아차려주거나 필요 자체를 느끼지 못한다라는 겁니다. 자기 중심적이고 타인을 약자로 보고 주도하려는 성향들이 너무 강할 수 있어서 사회성이 좋고 도전적이고 리더십 있다라고 착각, 자기 자신을 너무 과대평가하고 자기 자랑을 지나치게 하며 타인의 도움을 받으려고 하지도 않으며 인간관계에서 이끌어만 가려는, 가스라이팅 하려는 것만 매력적인 요소를 발산할 수도 있으므로 잘 분별할 수 있는 것들이 필요하며 변화의 여부가 매우 좀 어렵기 때문에 변화하게 하려고 노력하는 것들은 힘들 것으로 보여져서 내 주변에 이런 사람들은 없는지 조심하고 거리를 두는 것들이 중요합니다.